블루베리 물은 어떻게 주는 게 좋은가요? 며칠에 한 번씩 주는 게 좋은가요? 이렇게 많이들 이제 물어보시는데, 안녕하세요. 깨비농장 김봄입니다. 메인스토어 묘목장에서 묘목을 같이 한번 골라봤었죠. 사무실 테라스에서 블루베리 묘목을 한번 식재해 볼까 합니다. 어떻게 구성이 들어오는지 같이 한번 봐보겠습니다. 코하이버 블루베리 멀칭하는 거죠. 식재하는 화분, 요거는 이제 대형 화분 사이즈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펴서 배송이 되다 보니까 흙이나 이런 것들을 쏟아짐을 이제 방지하기 위해서 캡이 같이 나가고요. 화분에 식재하는 방법, 그 다음에 이제 식재하고 나서 물은 어떻게 주는지 묘목 관리 가이드가 같이 들어가 있네요. 심고 나서 물은 어떻게 줘야 되는지 상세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화분은 이제 뒤집어진 상태로 배송이 되다 보니까 꼭 뒤집어 주셔야 돼요. 그 50리터 용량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도록 꼭 뒤집어 주세요. 용토는 처음에 한 3분의 2 정도 담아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넘칠 것 같아 할 때 각을 잡아주셔야 돼요. 한 주먹 정도 쥐었다고 생각하고 바닥으로, 여기 옆으로, 그리고 이게 일직선으로 돼서 기둥이 되도록, 그다음에 화분을 돌려가지고 여기도 잡아가지고 냅다 꽂는다. 나머지 이어서 담아주시고 묘목을 심기 전에 로도비트 접종을 해보겠습니다. 로도비트라는 제품이고요. 블루베리 뿌리 확장 미생물이라고 합니다. 식재를 하고 나서 뿌리량이 증대하면서 활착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상당히 빠른 시간 내에 이루어질 수 있는, 가정에서 재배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전문 영농을 하시는 분들도 로도비트를 접종해서 식재하시면 효과를 좀 최상으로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이제 꼭 추천드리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두 가지 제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내생균 로도비트가 되는 거고, 이 로도비트를 젤화 형태로 만들어줘서 블루베리 뿌리에 접종하기 쉽게 도와주는데, 이제 피트모스가 주 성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물 5리터를 미리 준비해 뒀고요. 여기 혼탁액을 부어주시고요. 로도비트도 같이 부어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로도비트하고 혼탁액을 잘 저어주시면 이게 이제 몽글몽글한 젤 형태가 될 거예요. 로도비트 접종하기 전에 갈금갈금 작업이라고 하는데, 매끈한 블루베리 뿌리를 새로운 용토에 잘 이제 뻗기 위해서는 살짝 풀어주는 게 좋아요. 살짝 이렇게 긁어주신다. 뿌리 활성도가 아주 좋은 상태이기 때문에 조금만 손을 풀어가지고 해도 이렇게 단면이 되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이제 됐다 라고 하면 로도비트 접종을 하면 됩니다. 이렇게 보면 이제 젤화 되어 있는 게 보이세요? 담궈서 빼지 마시고 찹찹찹 묻혀주셔야 돼요. 그다음에 바닥면 잘 접종이 됐습니다. 그럼 이제 이걸 한번 심어 보도록 할게요.
블루베리 뿌리가 담길 정도로 흙을 파주시면 돼요. 뿌리 위에서 한 3, 4cm 정도 덮이게 심어주시면 되거든요. 화분의 가운데에 지금 위치하는지 보고 옆에 흙을 이렇게 덮어주시면 되는데, 블루베리는 가는 세근으로 되어 있는 이제 관목이다 보니까 뿌리가 잘 뻗을 수 있도록 절대 눌러주지 마시고 포슬포슬한 형태로 이제 심어주셔야 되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남은 거를 마저 탈탈 부어 보겠습니다. 코코하이버라고 하는데 야자수 코코넛의 이제 껍질을 가공한 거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블루베리에는 이제 이 위를 덮어주는 멀칭제가 되고요. 섬유질이 이제 얽혀 있어가지고 너무 풀면 가닥가닥이 그 바람에 의해서 날릴 수가 있다 보니까 살짝만 풀어주시면 되세요. 피트모스의 특성상 발수성이라고 겉면이 이제 말라 있다 그러면 물을 이제 또르르 흘러내려 보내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물을 여러 차례 나눠서 주시는 게 좋다고 말씀을 드렸고, 위에 물이 지금 고여 있고 옆에 화분에서 물이 흘러내리다 보니까 충분히 적셔졌다 하고 물을 이제 주시기를 그만하실 수가 있는데, 위에 아까 충분히 적신 것 같은데 여기 보면 하나도 안 적셔진 게 보이시죠? 이게 그 피트모스의 특징, 이 발수성인 거고요. 이렇게 한번 주고 물을 먹을 시간을 좀 주셔야 돼요. 그 사이에는 이제 텃밭에 물도 한번 주고 다시 돌아와서 가라앉았을 때 한 번 더 주시면 되세요. 한 번에 많은 양을 주기보다는 좀 나눠가지고 충분히 들어갈 수 있도록 주시면 됩니다. 물 먹을 시간을 주면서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 블루베리 물은 어떻게 주는 게 좋은가요? 며칠에 한 번씩 주는 게 좋은가요? 이렇게 많이들 이제 물어보시는데, 블루베리는 3일에 한 번씩만 물을 주면 됩니다. 4일에 한 번씩만 물을 주면 됩니다. 라고 하면 정말 좋겠지만, 한여름철에는 이틀에 한 번, 3일에 한 번 물을 줘야 될 수도 있고요. 가을이나 이런 때는 일주일에 한 번, 2주에 한 번 이렇게 물이 들어갈 때도 있다 보니까 그때그때마다 블루베리의 물 상태를 점검해야 된다가 답이 될 것 같고요. 흠뻑 한번 주고 나서 물을 한번 들어봐요. 아, 이 무게가 블루베리에 물이 충분히 적셔진 상태구나. 그러면 내가 이 무게를 좀 기억을 하는 거예요. 들었는데 이 무게가 유지되고 있다. 그러면 충분히 적셔진 상태구나. 물을 안 줘도 되겠구나. 좀 가볍다. 그러면 이제 마른 시점이어서 물을 한번 주시면 되고요. 이제 손을 집어넣어 가지고 마른 정도를 한번 확인해 보면 될 것 같아요. 아래까지 지금 잘 적셔져 가지고 물은 충분히 들어간 상태가 아닐까 싶은데요. 주기로 맞춰서 주신다 그러면 블루베리에 좀 도움은 되진 않을 것 같아요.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블루베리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받아보세요. 좋아요는 열이라는 깨농이에게 큰 힘이 됩니다.
텃밭에서 상추하고 적겨자를 이제 수확해서 먹었듯이 테라스에서 드래퍼하고 메가블루를 키워서 내년에는 이제 열매 먹는 모습까지 같이 보여드릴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블루베리 꽃말이 뭔지 아시나요?
모르시죠? 네, 저도 이번에 처음 알았는데 블루베리의 꽃말이 현명과 친절이라고 하더라고요. 깨비농장은 여러분들이 블루베리를 현명하게 잘 재배하실 수 있도록 친절하게 안내 드리겠으니 재배하시다가 이제 궁금하신 거 있으시거나 재배상에 문제가 있거나 그러시면 언제든 연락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